스타일과 보온, 둘 다 포기할 수 없다면 바로 이 장갑. 헤스트라 제이크 이태리 램 나파 가죽 장갑을 소개할게요. 고급 이태리 램 나파 가죽으로 만들어져 착용감이 정말 부드럽고 보온성도 뛰어나답니다. 클래식한 디자인이라 어떤 스타일에도 찰떡, 겨울 패션을 더욱 고급스럽게 완성해 줄 거예요. 섬세한 디테일과 완벽한 마감은 헤스트라 장갑만의 자랑이죠. 추운 겨울, 헤스트라 제이크 장갑 하나면 따뜻함과 스타일 모두 잡을 수 있어요. 실제로 사용해 보신 분들의 후기를 들어볼까요? 가죽 질감이나 마감 상태가 정말 훌륭하고 착용했을 때 손에 착 감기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 보온성도 뛰어나서 추운 날씨에도 손이 시렵지 않아요. 디자인이 정말 마음에 들어서 구매했는데 실제로 받아보니 가죽 질감이나 색감이 훨씬 고급스럽고 예뻐요. 착용감도 부드럽고 편안해서 매일 착용하고 싶을 정도예요. 어때요? 정말 탐나지 않나요?